안녕하세요, 글씨캠프입니다. 한번 배워 평생 써먹는 내 이름 잘 쓰는 방법. 자, 댓글로 신청하시면은 영상으로 만들어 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은 아, 읽어 드릴까요? 어, 그냥 오동근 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하셨어요. 나미아미타불님. 자, 이제 오씨성 쓰기가 실질적으로 쉽지가 않아요. 자, 우선 쓰는 거 보고 하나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쓸 때마다 어렵다는 느낌이 나더라고요. 활자에 보면 이런 형식으로 돼 있죠. 어렵습니다. 어려워요. 요거는 다른 형태로 한번 제가 써서 좀 쉽게 쓸 수 있게 다른 자형이 있어요. 그리고 행서도 그런 쪽으로 가니까 그걸 소개하기 전에 이걸 가지고 먼저 얘기를 할게요. 이자 같은 경우는 간격이 제가 점 찍을게요. 이렇게 이렇게 세 개가 나오죠. 여기서부터 간격을 세 개를 유지하시는 게 중요하고 중심 맞추는 게 중요해요. 그러면 점차적으로 커지는 이런 형태가 벌어지죠. 그랬을 때 이 삐쳐나오는 게 좀 긴 게 좋아요. 짧은 것보다. 그렇게 해서 써보시고요. 자, 이거를 이제 다른 형태로 하나 소개시켜 드리는데 중심 항상 설정해 놔야지 쓰시기가 편합니다. 입구가 납작하게 써야 될지 좀 오똑하게 써야 될지 아니면 정사각형으로 써야 될지 결정이 돼야 돼요. 자, 위에선 좀 납작하게 썼죠? 네, 이거는 거의 정사각형에 가까이 쓸게요. 이렇게 여기 아래 조금 나오게 쓰셔도 괜찮아요. 네, 이런 게 아주 포인트라고 보시면 돼요. 자, 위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간격이 있죠? 여기선 그냥 한일자로 하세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그냥 내려보세요. 이렇게 한일자를 걷을 때 정 가운데가 아니고 왼쪽이 좀 긴 형태를 보여요. 왼쪽보다 오른쪽이 좀 짧죠. 그렇죠? 예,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그렇게 보이실 거예요. 그렇게 쓰세요. 그리고 점이 한 번에 하는 게 아니고 이거는 여기서 따로 점을 따로 하세요.
중심 바로 옆에서 시작하고 중심 바로 옆에서 이렇게 시작하시면 돼요. 이런 형태로 쓰이는 자형도 있습니다. 그리고 행서로 쓰기가 복잡하니까 이런 자형을 해서에서도 많이 보이더라. 이제 행서 쓰는 거 보겠습니다. 그래서 비교적 간단하게 설명이 끝나는 자형들이 있고, 좀 복잡한 글씨들은 좀 설명을 많이 드려야 되는 부분도 있어요. 자, 이거 이렇게 쓰시면은 비교적 이제 편한데, 여기서도 모양이 좀 바뀌어요. 행서로 넘어오면. 자, 우선 입구가 하나, 둘, 삼획이 아니고 내려걷고 두 번에 그냥 끝나요. 연결됩니다. 살짝 힘 뺐다가 여기서 힘 줬다 힘 빼고 이렇게 넘어오죠. 여기서는 공짜로 안 쓰고 그냥 바로 넘어와서 바로 삐침 나오고 여기서 좀 이렇게 찍으시면 돼요. 전체적인 중심은 똑같아요. 이, 이 기본 맞추는 건 똑같은 거예요. 이러면은 또 이제 그러죠. 아, 이게 무슨 자가 이런 자가 있냐고. <laughs> 이 공부 안 하면은 몰라요. 그게 문제예요. 그렇죠? 예. 자, 이제 이름자에서 첫 자가 물이름 동자예요. 물이름 동자가 어떻게 쓰는 거냐면, 물이니까 삼수변이 들어가요. 여기에 아이 동자가 들어갑니다. 좀 길죠, 이게. 자, 요런 형태가 물 이름 동자입니다. 중심 설정해 놓으시고요. 이건 삼분의 일로 나눠야 되겠죠. 자, 삼수변 하나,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삼수변의 키를 너무 작게 하지 않는다. 이게 기본입니다. 자, 기울게 찍은 점 이렇게 사선으로, 요거보다 좀 이렇게 옆으로, 밑에서 찍는 게 아니고 옆에다 이렇게 사선으로 찍으세요. 이 공간을 두 배 띄고 여기서 일로 올라가요. 이걸 보면서 이렇게 올라가면 돼요. 중심에서. 이 공식적으로 외우셔야 돼요. 그리고 자형이 이건 똑바로 맞추면 안 돼요. 조금 위아래로 커져요. 그러니까 이 점보다 좀 위에서 쓰시면 돼요. 자, 제가 중심 설정하라고 말씀드린 게, 이 글씨의 중심은 전체, 이 글씨의 전체 중심은 어디다? 여기가 중심이 된다.
이렇게 들어가죠. 그리고 얘가 제일 길, 좀 길게 하셔도 돼요. 더, 더 길게 하셔도 돼요. 위에 보여드렸던 것보다 조금 더 길어져도 돼요. 그리고 아, 아래 마을리 부분 있죠. 이제 여기서 이제 진짜 중요해요. 여기서부터 이 간격 있죠? 여기까지. 이걸 거의 비슷하게 맞춰주는 게 어려워요. 자, 이거, 이거의 중심이 또 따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걸 기준으로 쓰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해놓고서 그럼 간격이 비슷했죠? 그럼 다음 여기 오는 것도 같, 비슷하게. 그래야만이 마무리까지 갔을 때, 마무리까지 갔을 때, 아이고, 좀 덜 나오네. 그죠? 네, 먹물이 빠져서 그래요. 간격이 나란히 맞는다. 이렇게. 그러면은 요거 자체만 봤을 때 이렇게 마름모꼴이 나오죠. 예. 전체적인 중심은 어디다? 여기서부터 이렇게 수평을 이렇게 거놓고 봤을 때 분포도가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걸 다시 칸을 나누니까 얘는 한 칸만 쓰고 두 칸 쓴 그런 효과가 나온다. 그러니까 한자의 기본 구도가 그렇게 생겼으니까 그거를 가지고 그 기준에 의해서 기준을 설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행서. 삼수변은 다양하죠. 쓰는 방법이. 자, 여기서는 그냥 다른 방법을 또 하나 가지고 할게요. 이렇게 하고서 점 찍어서 그냥 수직으로 내려갔다 힘 줬다 살짝 힘 빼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좀 여기서는 좀 다이나믹해요. 그리고 점 찍고 연결되죠. 힘 줬다 힘 빼고 이렇게. 우선 여기까지 끊어 볼게요. 여기서 이렇게 타고 들어와도 되지만은 일단 끊어서 하세요. 이렇게. 그리고 이런 자 같은 경우는 필순 자체를 좀 많이 바꿔요. 편리하게 쓰기 위해서. 이 상태에서 그냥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가요. 그리고 가로획을 전체적으로 여기까지 이렇게 쓰셔도 돼요. 쓰는 방식만 하시면 돼요. 나머지는 본인이 자꾸 연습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자가 근자인데, 아, 이게 사전적으로 보면 아름다운 옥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구슬옥이 들어가는데 임금왕 모양으로 들어가죠. 보겠습니다.
원래 여기 점이 있는 거예요. 근데 생략이 되죠. 이거 임금왕이라고 그러지 마시고, 이제 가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아, 임금왕 변해 그래. 그러면은 겉으로 말은 안 하지만은 <laughs> 아이고 그러죠. 자, 그 다음에 이쪽 그 오른쪽 부분에서 이 근자에 할 때 획이 많이 복잡해져요. 이게 문제란 말이야. 이게 어떻게 할까요? 우리가 그 활자에서 보이는 대로 한번 써보고 다른 걸 할까요? 예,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자, 활자에 어떻게 생겼냐면 모양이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여기에 몇 개, 몇 개 들어가죠? 하나, 두 개 들어가고 세 개 들어가죠? 예. 한 번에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요. 이런 형태로 들어가는데, 아, 이러니까 많이 좀 쓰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좀 쓰기 좀 편한 쪽으로 설명을 따로 드릴게요. 중심, 그 다음에 삼분의 일. 자, 이거 구슬옥이 아니라, 아니, 임금왕이 아니라 구슬옥이라고 그랬어요. 자, 여기서는 폭을 너무 좁게 하지 말고 가로획을 조금 넉넉하게 그으세요. 생각보다. 그리고 간격을 뚝 떨어뜨려야 돼. 그래야지 키가 커진다. 키를 작게 하면은 여기 이쪽에 오른쪽에 바글바글 많잖아요. 네, 그래서 그래요. 이 부분을 좀 더 편리하게 쓸 수 있는 방법이 없냐? 있어요. 어떻게 쓰시냐면 생략이 많이 됩니다. 그럼 틀렸어요 이럴 수도 있어요. 근데 틀린 거 아니고 자료에 있는 걸 근거해서 써드리는 겁니다. 여기서 이렇게 바뀌어요. 이 위에 부분이. 그렇죠. 이렇게만 써도 훨씬 쓰기가 편하겠죠. 그리고 간격을 여기서부터 가로의 간격을 설정하시면 돼요. 여기랑 간격 똑같아요. 다 똑같죠. 여기서 뚫고 내려오세요. 자, 중심이, 아, 중심 옆에가 이렇게 살짝 오네, 옆으로. 자, 이렇게 쓰시면은 훨씬 더 편하게 쓰실 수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오자도 그렇고, 이런 간략하게 쓸 수 있는 방법이 있다. 이거는 그리고 나중에 여기 행서 쓸 때도 이게 그대로 이거보다도 이쪽으로 쓰시는 게 자료가 더 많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이런 형태를 제가 선택을 했습니다.
이걸 기준으로 행서 쓸게요. 이렇게 하고 내려간 다음에 여기서는 한 번에 여기서 연결이 돼요. 끊어서 하셔도 돼요. 그리고 여기 점이 이렇게 연결됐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좀 자형이 변화가 생깁니다. 입구 부분을 어떻게 처리하냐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아왔어요. 일로 돌아와서 내려간 다음에 여기서도 같이 돌아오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필획이 움직이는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점잖게, 이걸 좀 더 화려하게 쓸 수도 있는데 점잖게 자형을 바꿔봤어요. 그러니까 이 형태로 자꾸 연습하시면 세련되지죠. 여기서도 한 번에 이렇게 넘어갈 수 있어요. 예, 그건 나중에 하실 일이고, 우선 기본 틀을 잡는 거는 제가 설명드리는 방법에 의해서 기본 틀을 잡아서 연습하시고, 영상 보시면서 한 백 번 정도 쓰시면은 자신이 생깁니다. 그때 글씨가 세련되기 시작할 거예요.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세자, 정자 쓰는 방법, 그리고 좀 편히 쓸 수 있는 방법, 그리고 행서까지, 행서로 쓰는 이론까지 다 마쳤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 다음에 멤버십 가입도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